지성수 목사님께서 서론으로 말씀해 주셨고 또 박준우 목사님께서 조현 기자의 우리는 다르게 살기로 했다. 그게 이제 음, 대한민국에 있는 공동체 18곳을 3년간 300번 이상의 인터뷰로 단권의 책을 썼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 책을 구입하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부러워했습니다. 근데 오늘 직접 박준우 목사님께서는 본인께서도 공동체를 실현해 보시면서도 아주 방문하셔서 직접 겪어보시고 평가하신 그런 좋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자, 여러분들 공동체 운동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저도 한 40년 이상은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물론 한국을 벗어난 외국에서 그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고 아주 정말 꿈과 같은 곳인데 여기 제가 살고 있는 뉴저지에서도 우리 한인들이 은퇴하고 나서 같이 살고 싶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은 그냥 생각에서 끝납니다. 그리고 정부가 마련한 제도가 마련한 시설, 그러니까 노인 아파트죠. 그 정도입니다. 근데 제가 이 윤정현 신부님께도 말씀드렸지만 이 노인 아파트에 보면은 이제 그 신청 대기자들을 받아서 그 사람들을 노인 아파트로 소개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보면 이제 은퇴하신 목사님들 많이 있는데 범죄의 온상이에요. 왜냐하면 캐시를 우리한테 갖다 주면 순번을 속여서 먼저 노인 아파트에 넣어준다. 그래서 아주 큰 범죄 온상이 있는데 오늘 희망 같은 좋은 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편안하게 마이크 켜시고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동체 운동을 직접 하셨는데 그걸 그만두고 이제 나왔다. 그리고 지금 새롭게 뭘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 공동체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이제 목회를 저는 공동체를 하겠다라고 <laughs> 마음을 먹고 그 공동체를 하기 위해서는 경제 자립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2008년도에 독일을 갔을 때 치유농업이라는 그 사회적 농업을 보고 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와서 결혼을 이후에 시골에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리고 이제 여러 뭐 좀 이야기가 좀 짧게 하다 보면 어찌됐든 그래서 치유농업이라는 한국 사회에서 2013년도부터 치유농업이라는 어떤 이야기는 있었지만 치유농업법이 확정이 되고 시행이 되는 것은 2022년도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3년도부터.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중간 사이에 좋다. 치유농업이라는 한국인들이 아직 보지 못하는 농업에서 보지 못하는 것을 가지고 그러면 저걸 가지고 자립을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해서 이제 땅을 찾다가 지금 산속에 땅을 찾았고 거기서 물도 나오지 않는 곳, 도로 포장도 되지 않는 곳에 한 5, 6년간을, 이게 7년, 8년을 물을 계곡에서 가져다가 먹으면서 지내다가 이제 지금 드림뜰 힐링팜이라고 하는 정부에서는 전국에서 1년에 한 2만 5천 명 정도가 오는 그 공동체를, 아니, 저희 그곳에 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5가정 정도 같이 거주하고 제가 이제 만들고, 직원들도 한 10명 넘게, 그리고 그 강사들까지 이렇게 있는 공동체를 만든 거죠. 그래서 연 매출 수익이 순수 한 1억 5천 정도 되는 공동체죠. 이게 처음 땅이 8만 원짜리 땅이 지금 70만 원이 되는 거예요. 3,000평 정도 되는 곳에. 그러니까 근데 그곳에 제가 마지막 4년 전부터 고통스러웠던 것은 이 대표를 이양을 하면서 다 물려줬는데 그게 공동의 땅이었는데 이양을 해줄 때 농촌의 어떤 농업인이 되기 위해서 개인 소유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걸 이전을 해줬는데 그리고 이제 이 공동체 가정이 한 5가정이 건축을 하려고 막 마지막에 이 하는데 이 대표라는 친구가 계속 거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제가 6개월 동안을 다시 저희가 회의를 하고 매주 모임을 가지면서 결정을 했지만 이 친구가 거부를 하는 거죠. 자기는 못하겠다. 그래서 제가 거기서 재판을 하면 저는 무조건 이기는데 가슴이 찢어지지만 그래 그러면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리고 제 아내가 마지막 결정을 하고 제 아내가 이제 거기 나오자고 그래서 저는 이미 4년 전부터 나오고 싶었죠. 너무 고통스러웠으니까. 지금도 이제 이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제 마음속에서는 울컥울컥 좀 감정이 막 몰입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누구나 이게 먹고 살 수 있도록 다 만들어 놓고 이제 주택 마지막 남았거든요. 그래서 한 5가정 정도, 한 20명 정도가 살 수 있는 이게 10, 한 5년 만에 이제 그걸 만든 거죠, 제가. 그러니까 좀 빠르게 만든 겁니다. 예, 아, 맨 땅에 헤딩을 한 거니까. 그런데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런 지금 결과는 그렇게 됐습니다. 네. 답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준우 목사님, 교단은 어느 교단에 소속되어 계십니까?
아, 저는 지금 교단이 없습니다.
아, 목사는 어디서 받으세요?
어, 저기, 예, 목사 안수는 저기 후원 측이라고 군소교단입니다. 공부는 한세대학교하고 백석대학교에서 PhD 박사 과정까지 했습니다.
저는 이 공동체 운동에 대해서 나름대로 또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 몇몇 여기 오늘 발제와 강의가 있기 전에 몇몇 분들 공동체 운동하는 분들하고 전화 통화를 하고 그랬는데요. 제가 이 공동체 운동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지금 돌아가셨습니다만 감리교의 이면주 목사님이시라고 계셨는데 그분이 세계의 공동체 운동을 하는 데를 돌아보자 그래서 프랑스의 떼제 공동체, 그 다음에 그 영국의 스코틀랜드의 아이오나 공동체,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의 감리교 공동체인데 이건 호텔을 운영하는 그런 공동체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돌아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한국화될 수 있겠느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까 지성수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기본적으로 이 자력 생산이 가능해서 그걸로 경제적인 자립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그러한 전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건 농촌 공동체 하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농촌 공동체는 소유권을 분명히 하고 이 농업 경영체도 그렇고 완전 소유를 전제로 한, 개인 소유를 전제로 한 거예요. 근데 집단 농장과 같은 그런 체제로 가려면 다른 나라와 다른 지역을 모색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른 분도 편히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박준호 목사님께서 실제로 그렇게 상한 어떤 그 경험, 상처받은 경험 말씀하셨는데, 객관적으로 보실 때 공동체 아까 기준으로 공동 식사와 육아가 있는가, 그다음에 공동 교육이 있는가, 그다음에 이제 자립할 수 있는가, 그다음에 공유 재산을 어느 정도까지 인정하는가가 아마 목사님 보시기에 공동체가 지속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원리 같아요. 그런데 여기 외에도 그 여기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가장 그 핵심적인 건, 그러니까 이게 공동체가 공동체의 정신이나 어떤 원리나 철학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라는 궁금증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공동체가 와야 되는 대부분 위기를 겪는데 뭐 상상이 갑니다. 뭐 결국은 굉장히 그 추상적으로 얘기하면 욕심이 아닐까 뭐 이렇게 저희 같은 사람은 생각할 수 있겠지만 공동체의 가장 해로운 어떤 현상이나 아니면 뭐 예, 뭐 이게 물리적인 건 아니더라도 그 사람들 속에서 나오는 어떤 의도 또는 속마음 뭐 이런 것들 경계해야 될 게 뭔가 이렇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아, 그 아까 브엘세바라고 하는 공동체는 아까 제가 말했지만 그곳은 시골, 그러니까 도시와 농촌을 같이 하고 있어요. 거기도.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배타성이더라고요. 그 공동체가 아주 건강해요. 재산도 다 공유가 되어 있고, 그러니까 코어 그룹들은 재산이 다 공유되어 있습니다. 공유되어 있지만 또 위험성은 뭐냐면 가스라이팅 되어진, 그러니까 리더들 중심, 그러니까 목회자 중심이 아니라고 말은 하지만 저는 그곳에 가서 한 달간을 일부러 살아봤어요. 제 딸도 그곳에 대안학교를 한 달간, 아니, 6개월을 보내봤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그곳에서 한 달을 지내면서 느꼈던 것은 배타성 문제가 있었고 책임 전가의 문제가 있어요. 리더가 결국은 뭐냐면은 가스라이팅 되어져 있는, 그리고 일반 이 공동체원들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책임을 지지 않는 거예요. 아, 나는 책임 안 져도 돼. 저 리더들이 다 책임지니까. 그러면서 자기들은 행복하다는 거죠. 저는 그 유용한 것들을 봤어요. 그리고 또 공동체를 하는 그 리더 중에 또 이런 분들, 거기도 위험했던 게 공동체 안을 들어오지 않으면, 공동체를 <laughs> 이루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라는 아주 무서운 발언을, 그러니까 겉에서 봤을 때는 몰라요. 직접 생활을 해보고 대면을 해서 깊이 들어가 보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문을 열어놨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내부에 딱 들어가면 이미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너지는 이유는 사유재산, 그러니까 돈에 대한 문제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뿌리를 그 공동체를 하겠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코어 그룹이 자발적 참여가 이루어진 공동체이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이 있어야 되는데 그 사상과 어떤 이념이 무엇이냐, 또 저는 이제 그걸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카운셀링이거든요. 카운셀링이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뭐가 되냐면, 그 다음에, 그러니까 코어 그룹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코칭이 되어지고, 마지막에, 그러니까 코칭이라는 건 뭐냐면 관계거든요. 이 관계가 되어지고, 마지막에 컨설팅이 가야 되는데, 공동체를 하는 위험이 뭐냐면 무조건 확장부터 가는 겁니다. 지속성과 건강성을 만들어야 되는데, 대부분 공동체를 확장하는 것. 만들어졌으니까 무언가 결과물을 만들어야 된다는 이 확장성에 다 오류에 빠져 있는 데들이 대부분 공동체가 오래가지 않더라고요. 제가 봤던 공동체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협동조합이나 이 공동체 할 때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훈련이 잘 안 되면 많이들 깨지더라고요. 이제 대표적인 것이 임실 치즈인데 지정환 신부님이 60년대 와서 한국에 와서 한국 임실의 사람들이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만드는데 한국 사람들이 협동조합을 그것이 다 사유화돼 가지고 깨졌거든요. 근데 이제 임실 치즈로 많이 다시 회복을 하는데 그런 경험을 보고 그래서 사유화하는데 이제 문제가 되고 한국 사람들이 맡으면 그리고 변산공도 이제 윤구병 선생님 이제 아프시고 그러니까 이제 내부 뭐 코어 그룹들 간에 문제 아까 이 얘기 하셨는데
맞습니다.
그 문제가 생겨요. 지도력에 문제가 되니까 갈등도 생기고 그래서 그 안전 공동 소유하고 하는 거에 대한 갈등 문제가 생기니까 거기 그룹에 참석한 사람들이 나와서 산과 바람, 들, 뭐, 강 그런 공동체를 했는데 아시나 모르겠어요.
음. 예.
근데 그거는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같이 작업을 하고 작업장에서 같이 일고 또 농산물을 같이 또 판매도 하고 뭐 그 판매 수익을 서로 공유하고 그리고 도농 간의 이 체험 농장도 하는데 잘 되더라고요. 사유재산을 약간 인정하면서 느슨한 공동체라니까 그 생산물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잘 되더라고요. 예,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한국 사람의 소유욕 이것 때문에 에, 시련을 겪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기 장생의 안상도 목사인가 오래됐어요. 그분 농민운동.
한상도 목사님.
아, 예. 그분은 완전 공동체를 하는데 거기도 예, 갈등이 약간씩 있기는 하더라고요.
무너졌습니다. 무너졌다가 다시 이분이 지금 또 공동체를 지금 장성해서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아, 예, 예. 그런 것들 보면서 아마 다 보셨군요. 예. 그런 위험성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공동체가 제일 역사적으로 살아남은 건 수도 공동체예요, 사실.
<laughs>
공동체가. 지금까지 그런 이런 계속 이어지는 수도 공동체, 그 영국의 아이오나 공동체도 지금 계속 이어지고 이게 약화됐다가 다시 시대가 변하면서 젊은이들이 들어와서 다시 참여하니까 또 살아나더라고요. 예, 고맙습니다.
윤정희 신부님, 그 아이오나 공동체가 켈트 형성하고 연결이 돼 있다 그러는데 그것 좀 한 말씀 좀 해주시죠.
그
예. 그러니까 이제 영국, 잉글랜드 바이킹들이 여기 색슨족, 앵글랜드족들이 영국을 점령하니까 이 아일리시족이 서쪽으로 밀려나요. 주트족, 아일리시족, 켄트족들이. 그다음에 스코트족은 북쪽으로 밀려나고. 그리고 바이킹들이 앵글랜드 색슨을 영국 본토를 장악하게 돼요. 그 켄트는 한국의 영성하고 비슷하고 그다음에 생긴 것도 비슷해요. 넓적하고 얼굴도 켄트족들이 작고 키도. 그런데 우리 영성하고 굉장히 많이 그 대명사도 계속 반복한 그 언어를 쓰고 나는 이렇게 했습니다. 아니면 그 대명사를 안 써요. 똑같아요. 우리 자연에 대한 존경, 생태, 자연주의 그런 것들이 우리하고 상당히 통하는 점이 있는데 영국 그 잉글족도 앵글랜드 족족들을 선교를 하기 위해서 아일리시들이 수도공동체를 했어요. 아, 그래서 이 정말 바이킹들 정말 폭력적이고 이 사냥이나 즐기고 술 먹고 노는 사람, 이 왕들부터 시작해서 그들을 어떻게 선교할 건가? 아일리시 공동체에서 뭐 패트릭 또 콜롬바를 이제 이 아일랜드로 보내 선교사를. 그 공동체입니다.
음. 그,
그래서 영국이 선교가 돼요. 그 아일리시 켄트족들이 그 켈트 영성을 가지고 영국이 선교가 돼요.
음, 네.
좀 진짜 공동체 하셨던 분이 진짜 어, 많은 아픔들이 예, 있다는 것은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냥 존경했던 문동환 박사님도 사실은 초창기에 공동체 하셨잖아요. 근데 중간에 그것을 폐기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큰 문제가 생기기 전에 회상했기 때문에 무사하셨어요. 솔직히 말씀드립시다. 그런데 그분이 그래서 오히려 공동체 운동보다는 후배 양성 운동으로 해서 선교신학대학원 만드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저한테는 큰 도움을 주셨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저는 그 경험 속에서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공동체는요, 자기가 뽑은 12 제자와의 삶이었던 거 아닌가 하는 것이 제 해석이고요. 그런데 결국은 예수님이 마지막은 자기가 가장 막혀서 재정 문제를 모든 것을 맡겼던 가룟 유다에게 자기는 소위 십자가형을 받는 그런 그것을 배신이라고 해야 합니까? 배신을 당했다. 그렇다면은 왜 사람들은 그것이 잘 되지가 않는데 예수님 이미 그것을 보면 우리가 다 모범을 보여주셨는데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오히려 함께 하고 모두가 다 하자 하는 마음만은 가지고 살아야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그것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까지 쉽지가 않다는 것을 이미 보여주셨는데도 그 운동을 하실까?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질문입니다. 네.
네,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수도원 공동체는 존속이 되죠. 수백 년간. 근데 이제 보면은 교단이라는 그 운영을 할 수 있는 물론 이제 그 교단 체제, 헌금 또는 펀딩 이런 게 있어서 거기에 들어가면 또 엄격한 규율, 수도원 공동체 안에서 사실 어, 평등 공동체다. 있을 수 없잖아요. 수도원이 운영되기 위해서는 아주 엄격한 상명하복, 그 규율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존속돼 오지 않았나. 근데 저도 사실은 이 그 조현 이분이 책을 썼을 때 책을 구했어요, 한국에서. 그래서 이분이 혼자는 외롭고 함께는 괴로운 사람들을 위한 마을 공동체 탐사기. 여기에 그 아이러니가 있어요. 혼자는 외로운데 함께하면 괴롭다. 그래서 이게 우리는 다르게 살기로 했다. 이 책이죠. 근데 저는 그 미국의 메이플 리지에서 박성훈이란 분이 브루드호프의 부부가 갔어요. 이분이 책을 썼는데, 요게 2023년 세종도서 교양 부분 상을 받았어요. 근데 이분 저도 뵀어요. 통일운동하고 계신데, 이상한 나라, 하나님 나라. 근데 여기 브루드호프 공동체에 사실은 인터뷰하고 여기 들어와서 자식들과 함께 살면서 여기에는 이제 당당한 아주 가치 있는 이론이 됐어요. 그래서 이분들 놀이 중에 강강수월래 같은 걸 가르쳐 가지고 <laughs> 이 조직원, 그러니까 공동체원 중에서 이제 한국인이 있으니까 한국 문화도 쉐어하고 또 한국인들 와서 체험도 하게 해서 브루드호프 역사를 보시면 우리 아까 지성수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엄청난 배신의 역사, 그 남미 쪽으로 갔다가 거기서 그 엄청난 배신의 역사와 상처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필요하다 생각을 하면서요. 저는 스스로 묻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 우리가 교회 하면은 신앙 공동체, 그다음에 밥상 공동체, 또 구원 공동체, 뭐 이렇게 교회를 계속 우리가 신앙 공동체라고 했는데 교단의 구조, 거기에 감독이 있느냐, 뭐 예, 사제가 있느냐, 추기경이 있느냐, 회중교회, 모든 사람들이 다 뭐 감리교회, 뭐 이렇게 장로교회. 그래서 이 운영 방식이나 정치, 교단 정치의 시스템을 다 각자가 그 지역에서 해서 존속을 하고 있어요. 근데 교회, 한국 교회를 생각해 보면 한국 교회가 신앙 공동체라면 이것도 어느 정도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또 각자의 예, 그 교육의 그 가정의 주권, 우리가 영역 주권이라고 보수 신학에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국가만 할 수 있는 국가의 어떤 영역이 있고 가정의 영역이 있고 교회의 영역이 있는데 교회 운영에, 교회 신앙 공동체 운영에 실패했다. 굉장히 그건 실패했다는 굉장한, 그래서 저희가 지금 대안공동체, 대안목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 우리 지성수 목사님 말씀하십시오.
예. 예. 교회가 공동체성을 강조하는 건 그건 무늬만 공동체 얘기고, 그건 뭐 얘기할 거 없고, 그 다음에 정수자 목사님이 그 힘든 거 왜 하냐 한마디로 <laughs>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시도, 목표, 방향을 그쪽으로 가는 거죠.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현실적인 트레이닝이죠. 어, 그래서 공동체를 하면 치열한 영적 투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영적 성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문동환 목사님이 처음에 새벽의 집을 시작하셔서 우리나라 한국의 최초의 공동체 생활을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공동체적인 신학 그런 거 없이 그분도 이렇게 이제 시도를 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한테 이제 귀한 레슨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성공적인 거 한 가지 이제 에, 소개를 드릴게요. 그 호주의 12지파라는 공동체는 호주가 아니라 이제 미국에서 시작된 건데요. 이건 이런 겁니다. 1960년대 후반에 그 미국의 히피들이 이제 많이 히피 문화, 반문화 운동이 일어났잖아요. 근데 크리스찬 히피예요. 쉽게 얘기해서. 히피와 같은 삶의 형태 사는데 크리스찬들이에요, 이분들은. 근데 아주 신학, 그건 어떤 신학적인 구조가 없이 그냥 순수한 평신도들이 모여서 하기 때문에 아주 평신도, 신학 전혀 없죠. 아주 단순하죠. 그래서 가장 단순하게 아주 아주 구약적인 게 성경을 문자 그대로 믿는 가급적이면 먼저 그런 식의 신앙을 가지고 이분들을 해요. 근데 이분들에게 딱 하나의 원칙만 있습니다. 뭐냐? surrender 한다는 거. 그것밖에 없어요. 모든 걸 다 버리는 거 외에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거기를 한 10여 년 드나들면서 보니까 이거는 불교에서 말하는 출가 같은 세상 살 만큼 살고, 아, 이게 아니다. 뭔가 좀 더 다른 뜻을 살아야 되겠다고 모든 걸 포기하고 온 사람들이 들어와요. 그래서 아주 재미있는 얘기가요. 제가 계속 드나드는데 거기에 이제 멤버도 좀 체인지되고 그럴 거 아니에요. 한 번은요, 제가 가서 앉았는데 어떤 젊은 녀석이 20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 나보고 내가 이상했나 봐요. 계속 거기 친근하게 드나들고 그러는데 어, 누가 와 들어온 것도 아니고 뭐냐. 그래서 내가 앉아있는데 탁 오더니 당신은 왜 여기 안 들어오고 왔다 갔다만 하냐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사실은 내 목사인데 얘기했더니 왜 surrender를 안 했느냐 이거야. 어? 너가 가지고 목사라는 거, 네가 가지고 신학이라는 거, 어? 그걸 surrender 해야지. 근데 나한테 얘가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도 같지 않고 우스워가지고 나는 그들의 그 구약적 사고의 틀에 갇힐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래서 그냥 그 웃고 말았어요. 나중에 거기 고참이 와가지고 아, 이해해라. 제가 아직 잘 몰라서 그런다. 이제 그렇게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단순할 정도로 모든 걸 버리고 그러니까 그 안에서 해피하게 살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 영적으로 대단한 거 아닙니까? 모든 걸 버리고 어? 한다는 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은 그건 주둥이 신앙이고, 주둥이만 가지고 하는 거고, 이 공동체는 몸으로 하는 거거든요. 더구나 몸이 아니라 삶으로 하는 거거든요. 생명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동체 운동은 아무리 아무리 하다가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실패하더라도 이것이야말로 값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교회에 엄청나게 졌다가 한번 폭격 맞으면 쓰러지면 그만이지만.
제가 한마디 더 추가하고 싶은
저도 한마디 할게요.
예, 말씀.
있습니다만은.